저도 장난친데 병인 형이 주짓수도 많이 걸어주고 장난도 같이 쳐줘요.
예술인이 되고 싶으시다고요? 예술 활동이 궁금하시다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을 모아 모아 이야기 나누는 시간, 예술이 뭐라GO. 안녕하세요. 사회자 임지윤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거울보다 가까운 우리입니다. 케인앤무브먼트 단원으로 함께 공연해오신 윤병인, 이태헌 무용수 두 분을 모셔서 연습 과정과 공연 경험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인앤무브먼트 트러스트 무용단 소속으로 4년 가까이 함께하고 있는 21살 이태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무용을 하고 있는 윤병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뭔가 지금은 조금 이렇게 인터뷰식으로 얘기 나눠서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 두 분 만나시고 얘기하면 엄청 얘기도 많으실 것 같고 장난도 많이 치실 것 같아요. 누가 주로 장난치세요?
저도 장난친데 병인 형이 주짓수도 많이 걸어주고 장난도 같이 쳐줘요.
제가 그 주짓수를 배우고 있거든요. 이제 새로운 기술들을 이제 다치지 않는 선에서 같이 몸으로 놀고 있습니다. 네.
매일 같이 해줘요. 거의 틈만 나면 재밌게 막 주짓수 하면서 놀아주셔요.
매일 하세요? 무용 하실 때 마음과 기분이 또 어떠세요?
항상 행복해지는 것 같고 건강이 더 좋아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더 표현하고 더 깊은 생각, 사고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그럼 태헌님은 이 무용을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17살 때 영국을 갔는데 거기서 버스킹 공연한 거 감동받고서 지하철이나 아니면 기차역 아니면 길거리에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처럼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 예술인이 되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도전할 생각을 많이 하시고 최선을 다하세요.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제가 가진 어떤 생각이랑 경험들이 축적이 되어서 그런 현대무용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삶을 진짜 풍요롭게 하고 정신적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것들에 대해서 깨닫게 해줬고 평생 해야 아마 좀 알지 않을까.
병인님은 공연 연습을 이제 함께 하시면서 태헌님한테 예술적인 영감을 받으신 적도 있으실까요?
태헌이가 춤을 추는 걸 보면 그 영혼이 담겨있는 춤을 춘다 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줄곧 매번 느끼는데, 무용수로서 가져야 하는 춤을 대하는 자세와 춤을 출 때의 그 정신을 태헌이가 가지고 있다고 지금 느껴지고 있어요. 태헌이가.
자신의 직업에 점수를 매긴다면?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는 있지만 100을 만들려고도 완벽하지 못한 모습을 그래도 잘하려고 하기 때문에 꿈과 도전, 희망을 가졌기에 85점이라 생각합니다.
나머지
학생이지만 배우고 있으니까 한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배우는 과정이시기 때문에 85점으로 해주셨고, 그러면 나머지 15점은 이제 앞으로 더 연습하는 과정에서 채울 수 있을까요?
네, 더 좋아질 미래, 더 좋아지게 배우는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병인님은 이제 태헌님뿐만 아니라 다른 장애 예술가 분들과도 협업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분들과 하셨고 또 어떤 과정으로 협업을 하셨는지 궁금해요.
그 하나의 작품을 올리기까지의 그런 동작을 연습한다거나 장면을 순서를 연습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완전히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상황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고 같이 활동을 하면서 장애인들도 비장애인들과 마찬가지로 소통하는 방식이 존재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경험하고 부딪혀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인정하고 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좋은 작품들을 만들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협업을 할 때 이것만은 좀 지켜주면 좋겠다, 서로.
서로 관찰하고 집중해서 장점을 발견하고 칭찬하면서 같이 함께 세워주고 도와주는 트러스트 무용단이 되면 좋겠어요.
서로 각자 어떤 공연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실까요?
병인 형하고도 해외 공연도 많이 하고 버스킹도 많이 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공연을 같이 하고 싶은 것보다는 같이 쭉 생활을 했으면 좋겠고요. 근데 만약에 공연을 한다면 태헌이랑 한번 서울역에서 버스킹을 <laughs> 한번 해보고 싶네.
서울역에서.
서울역에서.
왜 꼭 서울역으로 선택하신 이유가?
태헌이가 이제 춤을 추면서 예전에 얘기했던 것들인데, 서울역에서 한번 그 춤을 추면서 돈을 벌어보고 싶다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같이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는 기차 타고 천안, 예를 들어 대전, 포항, 부산 내려간 사람 많다 보니까 몰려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보고 감동받아서 돈이라도 넣어줄 수도 있고 관심과 흥미를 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하고 싶습니다.
예술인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위해 예술이 뭐라고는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